네, 안녕하세요. 재개발 골프의 현프로입니다. 자, 오늘 레슨은 우리가 다운스윙 내려왔을 때 왼팔과 그리고 오른팔이 임팩트 때 어떻게 동작이 만들어지냐에 관한 레슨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넘어와서 다운스윙 내려와서 임팩트 때 왼손과 오른손의 움직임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죠? 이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 하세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어떤 사람은 왼손으로 공을 치라고 하고 또 아니면 어떤 사람은 오른손으로 공을 치라고 하고 이렇게 사람들마다 얘기하는 방식이 굉장히 다른데요. 이때 뭔가 제 생각에는 왼손과 오른손의 느낌 자체가 각자 할 수 있는 역할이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거냐면 백스윙을 가고 다운스윙을 내려오잖아요. 자, 이때 내려왔을 때는 리드를 하고 있는 손은 바로 이 왼손입니다. 예를 들어서 올라가서 내려가는데 오른손으로 이렇게 끌고 오는 느낌이 아니고요. 왼손으로 끌고 오는 느낌으로 가져가야지만 저희가 조금 더 편안하게 다운스윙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오른손은 언제 쓰여지냐? 왼손으로 공까지 끌고 내려오잖아요. 이때 오른손으로 떨어뜨려야 돼요. 끌고 와서 떨어뜨리고, 끌고 와서 떨어뜨리고, 끌고 와서 떨어뜨리고, 공을 치고도 끌고 와서 떨어뜨리고. 자, 이렇게 치면 굉장히 다운 블로우로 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수 있는데, 우리 오른손의 역할은 이 오른손이 와서 이 느낌이에요. 여기 내려왔죠. 그 다음에 턱, 턱. 이게 임팩트 때, 다운스윙 때 오른손의 역할이고요. 우리 왼손은 이거예요. 그냥 나가는 거예요. 나가면서 돌아주고. 이게 이제 왼손의 역할. 자, 그러면 이게 만약에 이 양손이 합쳐지면 나가면서 떨어뜨리고, 나가면서 떨어뜨리고, 나가면서 떨어지고, 이 부분이 잘 돼야지 다운 블로우로도 훨씬 더 수월하게 칠 수 있고, 그리고 훨씬 더 정타에 맞으시는 확률이 더 증가됩니다. 제가 이제 스윙으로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뭔가 다운 블로우로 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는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왼손과 오른손의 이런 움직임, 얘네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 다운스윙 때. 어떤 사람은 왼손으로 그냥 스윙하세요. 또 어떤 사람은 오른손으로 그냥 스윙하세요. 이게 아니고 얘네들마다 각자의 역할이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는 습득하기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 왼손은 다운스윙 때 리드를 하면서 끌고 내려와 줘야 되고, 그 다음에 공 쪽으로 접근했을 때 오른손으로 땅을 찍는다라는 느낌을 많이 가져보세요. 자, 그 다음에 팔로우 스루 때는 우리의 양손이 같이 넘어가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임팩트 때까지 딱 잘 쳤어요. 그 다음에 손이 스탑이 되고 헤드가 넘어가는 느낌이 아니고요. 이 상태면은 같이 나가줘야 돼요. 명심해 주셔야 됩니다. 왼손으로 끌고 왔죠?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떨어뜨렸죠? 그 다음에 팔로우 스루 때는 양손이 같이 나가주면서 쳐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기 이 팔로우 스루 때의 부분도 이렇게 퍼올리는 급격히 올라가는 스윙이 아니고요. 손이 앞으로 나가다 보니까 낮게 보내는 그런 스윙으로 저희가 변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손과 오른손에 대한 움직임, 오늘 이렇게 레슨을 정리해 봤습니다. 네, 다음 레슨도 더 유익한 레슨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재개발골프의 현프로입니다. 감사합니다.